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운 것은 잘 실천해야 한다. 만약에 지식으로 배웠다면 이를 현실적으로 실천, 행동해야 한다는 그러한 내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법구 비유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법구 비유경의 말씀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천장을 웬들, 즉 천개의 문장을 외운다 한들 그 뜻을 모른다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 또 경을 많이 외운다고 해도 그 뜻을 모른다면 무슨 소용이 있으리. 한 뜻이라도 듣고 행하여 제도됨만 갖지 못하다 했습니다. 한 글귀를 안다 하더라도 행하면 도를 얻는다. 한 글귀를 안다 하더라도 천 개의 글귀를 모르고 한 길거리를 안다 하더라도 실천한다면, 실행한다면 도를 얻을 수 있다 하는 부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천장의 문장을 외운다 하더라도 그 뜻을 모르면 아무 이익이 없고, 경을 많이 외운다고 하더라도 그 뜻을 모른다면 소용이 없으며 한 뜻이라도 듣고 행하여 제도됨만 갖지 못하다 하였습니다. 또 다음은 백유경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경험이 없는 지식은 무용지물이다 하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옛날에 어떤 장자의 아들이 장사꾼들과 동행하여 함께 보물을 구하러 바다로 나갔다고 합니다. 이 그 장자의 아들은 자기가 배를 부리는, 즉 운항하는 방법을 잘 외우고 있다고 평소에 사람들에게 말하곤 하였다고 합니다. 배를 운전해 보지는 않았지만 배를 운항하는 법을 잘 외우고 있다 하고 사람들에게 말했다는 겁니다. 이들은 먼 바다를 향해 항해를 계속했는데 오래지 않아 선장이 그 바다 가운데서 병으로 갑자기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야 배의 운항법을, 배를 운행하는 그 방법을 잘 알고 있다는 장자의 아들이 배의 키를 잡았는데 풍랑을 만나 물이 굽이쳐서 돌고 도는 그러한 와중에 그는 말하기를 키는 이렇게 잡고 배는 이렇게 바로 잡아야 한다 하고 외쳤으나 배는 풍랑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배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빙빙 돌기만 할 뿐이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식으로 머리에 배운 지식만 머릿속에 든 장자의 아들은 배의 운항법을 입으로만 외울 줄 알았지 실제 한 번도 배를 운행해 보지 않은 그러한 경험 없는 무경험자라 결국은 배에 탄 장사꾼들은 모두 다 보물이 있는 곳에 도착해보지 못하고 배가 침몰하여 모두 죽고 말았다는 그러한 배경에 나오는 그러한 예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이 지식으로 배운 내용이 있다면 실제 경험으로 쌓아가야 한다 하는 그러한 가르침을 주신 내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